창세기 이십칠 장 오 절 말씀부터 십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아멘. 제주도 연안에서 흔하게 발견되는 줄도화돔이라고 하는 물고기가 있어요. 사진 좀 띄워주시죠. 여러분들 보시는 저 물고기인데요. 무리를 이루어 살아가지만 암수 한 쌍이 각각 짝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줄도화돔은 좀 특이한 것이 저 입속에 저게 무엇이냐면 알이에요. 수컷인데요. 암컷이 알을 낳으면 저 수컷이 자기 입속으로 다 저 알을 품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화될 때까지, 그리고 그 새끼가 이제 어느 정도 활동할 때까지 저 입속에서 뱉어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수정란과 치어들에게 신선한 물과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이따금 입을 뻐끔거릴 뿐 수컷은 전혀 먹이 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치어들이 성장해서요, 수컷 입을 떠나고 되면 아무것도 먹지 못한 수컷은 점점 쇠잔해지고 어떤 물고기들은 기력을 다 잃어 죽기도 한답니다. 죽음이 두려우면 입안에 있는 그 알을 뱉으면 그만이지만 수컷은 죽음을 뛰어넘어 자식을 향한 사랑을 선택합니다. 물고기도 이렇게 자기 새끼를요, 자식을 사랑합니다. 반면 이런 엄마도 있어요. 건설 현장 인부인 아빠와 열세 살이던 쌍둥이와 막내 삼형제를 남겨놓고 집을 나갔습니다. 아빠는 가출한 엄마와 이혼했지요. 엄마는 친권을 포기하기까지 했습니다. 주로 지방의 건설 현장을 다니면서 일하던 아빠는 고아원에 세 형제를 맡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빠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늘 그 고아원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연신 그 선생님들에게 죄송하다, 면목이 없다, 염치가 없다, 미안해 하는 말을 남기곤 했죠. 아빠는 삼형제에게 매달 십여만 원씩의 용돈을 주고 옷과 책도 사 줬습니다. 다행히 이 아이들 삼형제는요, 잘 자랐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을 고아원에 맡긴 사 년 후에 이 아빠는요, 음주운전 차량에 역주행 사고를 당해서 숨졌습니다. 아빠는 보험사 두 곳에 삼형제를 수령인 상속인으로 지정해서 생명보험을 들어놨습니다. 가해 차량 보험사가 지급할 보상금을 합쳐서 육억 원 정도의 보험금이 지급되게 됐습니다. 문제가 생겼어요. 삼형제가 만 십구 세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 보험금을 후견인이 없으면 지급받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보험금 수령 문제로 우왕좌왕하던 중에 엄마가요, 친권을 회복했다고 찾아왔어요. 엄마가 삼형제를 버린 후 최초의 만남이 고아원에서 있었습니다. 엄마는 가출할 때 사정이 있었다. 내가 엄마 아니냐. 너네들이 크면서 필요한 돈을 받아서 관리하는 게 당연한 거다. 보험금을 보관하다가 나중에 너희들이 크면 돌려주겠다. 그리고 막내를 내가 데려가 키우겠다 약속했지요. 하지만 이 삼형제 아이들은요, 엄마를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리고 엄마를 상대로 법원에 친권 가처분 신청을 제출했습니다. 가정불화와 방임, 아빠의 갑작스러운 죽음, 엄마의 법정 다툼, 상처투성이가 된 삼형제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벅차 보입니다. 아이들은 엄마는 필요 없어요. 차라리 지금처럼 계속 고아로 살고 싶습니다. 절규했습니다. 대구가정법원 가사법정 재판부는요, 친권 상실 재판이 끝날 때까지 보험금 약 육억 원을 지급하면 안 된다라고 결정했습니다. 이런 엄마도 있어요.
어버이 주일입니다. 이 땅에 어떤 부모가 훌륭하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부모님들이 자식을 위해 살아온 희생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기도해 봅니다. 자식된 우리가 잘 살아야 되고 잘 돼야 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아버지 어머니의 눈물과 그 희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자식들에게, 이 땅의 모든 자식들에게 열매로 맺어져야 할 이유 아니겠습니까? 그간 어버이 주일에 어떻게 부모를 공경할까 자녀들에게 초점을 맞춰 설교해 왔습니다. 올해는 어떤 부모가 좋은 부모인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가정을 지탱해 나가는 힘은 아무래도 나이 어린 자녀들보다는요, 부모들에게 있지 않겠습니까? 좋은 샘플 가정이 있어요. 바로 이삭의 가정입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신앙적으로 성공적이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냈습니다. 그러나 부모로서는 가히 성공적인 부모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이들 부모로서 다소 아서운, 아쉬운 모습에서 반면교사를 삼고자 합니다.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부모 없습니다. 물론 오늘 앞서 말씀드린 그런 엄마는 예외겠죠. 대부분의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모든 것 희생하며 삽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장로님 잘 들으셔야 돼요. 자녀들을 위한 이 모든 희생이요, 전부 사랑입니다. 빗나간 사랑이라면요, 안 하니만 못한 거예요. 나이 많아 눈이 어두워진 이삭이 맏아들 에서를 부릅니다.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로 만든 별미를 참 좋아했지요. 죽음이 가까워오자 에서의 별미를 먹고 큰아들 에서를 마음껏 축복하려고 합니다. 문제는요, 에서만 불렀다는 데 있어요. 물론 아버지로서 야곱을 사랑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사랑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축복에서 야곱을 간과하고 에서에게만 축복하려고 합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아버지로부터 공정한 사랑을 받지 못하던 야곱에게는 어머니 리브가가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형 에서에게 한 말을 전하면서 좋은 염소를 가져오라, 별미를 만들어 줄 테니 에서인 채 아버지에게 형 에서의 축복을 받아라 라는 겁니다. 에서와 야곱의 꼬인 실타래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었죠. 리브가는 에서가 축복받는 것보다 야곱이 축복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녀의 사랑은 야곱에게 치우쳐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채서라도 야곱에게 가기를 바랄 정도로 기울어진 사랑입니다.
태어날 때도 그랬지만 에서와 야곱의 갈등은 생과 사를 가를 정도로 고조됩니다. 저들의 갈등이 둘만의 문제였을까요? 갈등 이면에는요, 이런 부모의 편애가 있었습니다. 부모의 빗나간 사랑이 형제 사이를 갈라놓고 원수가 되게 했습니다. 어쩌면 자신들은 편애하는 줄 몰랐을 것입니다. 이삭은 맏아들인 에서에게 눈길이 한 번 더 갔을 것이고, 맏아들이니까, 장남이니까 마땅히 내 사랑을 더 많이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에서에 비해 유약한 야곱이 걱정되어 어머니 리브가는요, 조금 더 신경 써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들로 향하는 이 에서보다는 늘 집안에 있는 야곱에게 어머니 리브가는 마음이 더 갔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들이지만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한쪽으로 사랑이 쏠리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나중에는 다른 한쪽을 배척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삭이 에서만 축복하려고 하고 리브가가 야곱만 축복받으려고 하는 것처럼 말이지요. 이 사랑이요, 결코 자녀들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요즘은 대부분 자녀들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편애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말할 수도 있겠네요. 정말 그럴까요? 자녀 입장에서 지나친 관심도요, 편애. 자녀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자녀에 대한 관심이 지나칩니다. 그래서 자녀에게 부담이 됩니다. 과도한 사랑보다 적당한 사랑이요, 자녀에게 유익한 겁니다. 요즘 노키즈 식당이 늘어간다고 합니다. 이유는요, 우리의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달라고 부탁하는 식당에 가서도 그런 부모가 많다는 거예요. 요구가 너무 많답니다. 원래 그 식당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레시피가 있습니다. 그걸 무시하고 자기에게만 특별히 맞춰달라고 하는 사람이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예 애들은 들어오지 말라라고 하는 식당이요, 늘어간대요. 그런 아이가 제대로 클까요? 자녀에 대한 집착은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더라도요, 편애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에서와 야곱이 갖게 된 불편한 갈등은 이삭과 리브가의 편애가 한 몫을 했습니다. 에서는 동생을 죽이려고 하는 모습이 되고 야곱은 그런 형을 무시하는 얕잡아보는 동생이 됩니다.
리브가의 행동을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태중에 두 아이가 싸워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셨지요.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해갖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삭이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야곱이 에서보다 큰 자가 되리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리브가는 야곱에게 특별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남편이 야곱이 아니라 에서에게만 축복하려고 하자 하나님이 뜻대로 되도록 야곱을 축복받게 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하려고 이삭을 속일 수밖에 없었다. 한편으로 이런 리브가의 행동이 이해도 됩니다. 리브가가 나서지 않았다 한다면 이삭은 에서에게 축복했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약속은 물거품이 되고 말 것입니다. 비록 속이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개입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이지요. 장로님 어떻습니까? 맞아요? 대답을 안 하시네요. 이런 생각 자체가요, 불신앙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는요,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도대로 하나님께서 섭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삭이 에서에게 모든 축복을 다 쏟아 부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약속이 무너질까요? 이삭이 야곱을 축복했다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대로요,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제물로 바치는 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엊그제 새벽기도 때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님이 이삭을 언약으로 주셨어요. 그런데 그런 이삭을 제물로 바치랍니다. 아브라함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물로 바치면요, 하나님의 약속이요, 어긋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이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어떻게 해서라도 아브라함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이삭을 잘 키워 생명을 보존해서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게 해야 할 책임이요, 또 아브라함에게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려면 이삭을 제물로 바쳐서는 절대 안 돼요. 그러나 그것은요, 우리 인간의 생각일 뿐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사람이 다시 사는 것에 대해서 도저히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그때 당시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셔서라도, 그러나 언약을 이루어 주실 줄로 아브라함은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부활신앙의 출발점이요, 바로 이 아브라함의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해서 바치려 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이삭을 다시 살리셔서라도 언약을 반드시 이룰 줄로 믿은 겁니다. 합리적으로 이해가 안 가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이루어질 줄로 믿은 겁니다. 이것이요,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은 언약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이루도록 간섭이나 개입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리브가처럼 하나님의 언약을 빙자해서 거짓과 술수로 개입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녀를 위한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기도하면서요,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좋은 부모는 하나님께 내려놓는 거예요. 자식을 의탁하는 겁니다. 결코 자신이 무엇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보다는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과 하신 언약은 그대로 야곱을 통하여 이어지게 됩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두 아들을 고르게 사랑했다면 그러나 더 좋았을 것입니다. 이삭이 에서를 축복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위태롭게 되더라도 리브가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거짓을 꾸미지 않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시게 하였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이삭과 리브가를 통해서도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가셨어요. 그들의 실수마저도 하나님께서는 결국 선이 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비록 에서와 야곱 사이에 갈등은 있었지만 하나님이 하신 언약은 그대로 이어져 갑니다. 그리고 리브가에게 하셨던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결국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의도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뭔가를 해서가 아니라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이 땅의 모든 아버지와 어머니들이, 사랑하는 할아버지와 할머니들이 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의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버이날에 좋은 엄마와 좋은 딸이 있어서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저는 마흔 살 초반의 나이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스물여섯 살에 결혼해서 두 명의 아이를 가진 엄마이기도 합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으로 이 년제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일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열심히 직장에 다니는 워킹맘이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몸이 불편하신 아빠를 돌보시는 엄마. 그런 엄마는 저희 아이들까지 봐주셔서 제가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십 년 넘게 간병인 없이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아빠를 돌보신 엄마의 새 신발 밑창은 항상 얼마 안 되어서 헌 신발의 밑창처럼 닳아 있었습니다. 그러던 칠 년 전 어느 여름날, 그날도 아빠를 먼저 챙기시고 저희 아이들을 돌보러 오신 날입니다. 그런데 삼 일에 한 번씩 신장 투석을 하셔야 했던 아빠가 병원에 오시지 않는다는 전화 한 통에 엄마는 둘째 아이를 업고 다급하게 집에 가셨는데 아빠는 벌써 돌아가신 후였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엄마는 다 여행도 다니시고 몸과 마음에 여유가 생기셨지만 아빠의 빈자리는 늘 아쉬워하십니다. 어느 날 분주하게 출근 준비하는 중에 엄마에게 한 통의 문자가 왔습니다. 그날은 제 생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딸, 오늘 생일 축하한다. 신발장 내 구두 놔둔 곳을 보렴. 구두 옆에는 이십만 원이 들어있는 봉투가 있었습니다. 순간 울컥 눈물이 나오면서 엄마에게 전화해서 울먹이는 목소리로 엄마 용돈도 부족한데 왜 이렇게 많이 넣었느냐고 했지요. 엄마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아버지 살아계실 때 내가 고생이 많았다. 늘 엄마 옆에 있어서 미역국이나 끓여주는 게 다였는데 올해는 내 딸을 꼭 챙겨주고 싶었단다. 고맙다. 내 딸로 태어나줘서. 눈앞에 눈물이 가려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저에게 갑자기 왜 우냐고 물었지만 정말 감사하고 기뻐서 운다고 말하곤 출근했습니다. 그리고 엄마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당신이 나의 엄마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건강하게 오래오래 저희 곁에 함께 있어 주세요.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이 사랑하는 마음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부모의 마음이고 자녀의 마음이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